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영상에 제가 사용하는 여름과 겨울의 크림이 궁금하다고 하셔서 컨텐츠를 또 제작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제가 피부 연구원으로서 십삼 년 동안 생활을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사용하는 제품이 뭔지 조금 더 궁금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뭐 제품을 다 가지고 있진 않지만 그동안 쭉 사용을 했던 경험으로 정말 괜찮았다라고 생각하는 제품 좀 추천을 드려보려고 하거든요. 제가 추천하는 제품 이렇게 사용을 진짜 해보시면 어, 정말 이것 써보고 저것 써보고 돈 낭비하지 않고 바로 좋은 제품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추천해주는 제품을 꼭 한번 사보시는 걸 어, 적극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 여러 가지 영상들을 제가 제작해서 올릴 텐데 저희 영상을 다시 찾아보기가 또 번거로우실 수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릴게요. 여름에는 아무래도 크림이 좀 가볍고 산뜻한 크림들을 많이 찾으시는 것 같아요. 저도 얼굴이 지성 피부이기 때문에 너무 답답한 그런 피-, 크림들은 어, 사용을 잘 안 하는 편이고, 그리고 아침에는 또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얼굴이 너무 무겁게 올라가는 걸 또 사용을 안 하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쓰는 크림을 저는 겨울에는 아침에 메이크업 하기 전에 사용을 합니다. 여름에 제가 그동안 쭉 써봤던 크림들 중에 정말 이거는 여름에 쓰면 피부가 건조하지도 않으면서 땀나거나 뭔가 움직였을 때 덥거나 번들거리지 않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첫 번째는 라네즈의 워터뱅크 중에서 라이트 제품이 있어요. 수분 부족형 지성이나 복합성 피부가 사용하기에 조금 더 적합한 제품이고요. 가볍고 쿨링감 있는 젤 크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피부의 온도를 빨리 식혀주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젤 크림들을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얼굴에 저는 팩처럼 사용을 합니다. 얼굴에 도톰하게 올렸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면 얼굴에 전체적으로 좀 스며들거든요. 그러면 얼굴 한번 마사지를 해주면 또 더 많이 잘 스며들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사용을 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히알루론산과 판테놀이 있고 또 진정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가 외부의 열로 인해서 자극을 받고 손상됐을 때 회복되는데도 좀 좋은 제품이라서 밤에 자기 전에 바르고 다음날 일어나면 상당히 피부가 좋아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프리메라의 워터리 크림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식물성 스쿠알렌과 유채꿀 발효물로 보습을 제공하는 제품인데요. 수분감은 충분한데 텁텁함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산뜻하게 이제 마무리가 되는 제품이라서 여름에 사용하기에 정말 좋은 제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한율의 어린쑥 수분 진정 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외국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많더라고요. 이 쑥이라는 향이 저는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좀 한국적인 고유한 느낌이 들고, 그리고 한율 자체의 패키지가 굉장히 한국적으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외국에서 사재기를 할 정도로 인기가 많은 제품이라고 하고요. 제가 봤을 때도 이 제품은 피부에 바로바로 흡수가 되는 정말 흡수력이 높은 제품이어서 여름에 사용하기에 저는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제품들은 제가 그동안 사용을 해봤더니 좋았다라고 하는 제품들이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마몽드 카민샥 아줄렌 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어, 일단 아줄렌이라는 성분 자체가 민감한 피부에 좀 진정을 주고 열을 내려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저는 좀 밖에서 열을 많이 받았다, 얼굴이 붉어졌다 이러면 바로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시원하게 한 다음에 얼굴에 어, 위에 발라주거든요. 아, 아줄렌이 블루 카모마일에서 나온 성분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들이 약간 푸른색을 좀 띠고 있어요. 그런데 많이 푸르다고 해서 좋은 제품은 아니고 색소를 넣었을 수 있기 때문에 아줄렌이 몇 퍼센트, 몇 ppm 들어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면 되거든요. 발랐을 때 이런 블루한 좀 하늘색의 느낌이 나는 제품이고요. 정말 어, 지금도 너무 시원한데 정말 시원하게 이렇게 발리는 제품이고 약간 젤 크림 같이 이렇게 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어떤 걸 사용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면 아모레퍼시픽의 타임 레스폰스 리저브 크림인데 지금은 에이피뷰티라는 이름으로 좀 바뀌었는데요. 아모레퍼시픽 라인 자체가 상당히 고가의 좋은 성분들을 다 집약해서 넣은 그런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인데 어, 이 타임 레스폰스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연구도 많이 했거든요. 뭐 쌍둥이를 대상으로 해서 얼굴에 한 쌍둥이에는 얼굴에 이걸 바르고 한 쌍둥이 안 발랐을 때 비교도 해보고 여러 가지 이제 실험을 했었는데 타고난 피부를 바꿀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을 항상 많이 어, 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타고난 피부는 바뀌지 않는다. 그리고 피부는 타고나야 된다라는 그런 법칙을 깨는 제품인데 발랐을 때 어, 훨씬 더 피부가 원래 가지고 있던 능력치보다 좋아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서 이 제품도 저는 겨울에 사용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발몽의 프라임 리제네라를 썼을 때 피부가 굉장히 좋아지는 것을 느꼈었는데요. 발몽은 스위스 에스테틱 브랜드인데 어, 뭐 백화점들에 일단 들어가 있기 때문에 손쉽게 좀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좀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이 높다는 게 단점인데 저는 겨울 제품들은 가격이 좀 높아도 좀 고영양의 피부 자체를 보습을 날아가지 않게 하고 갈라진 얼굴을 좀 촉촉하게 해줄 수 있는 제품들을 좀 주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여름에는 좀 열을 내리는 데 집중해서 사용을 하고 겨울에는 영-, 영양을 많이 주는 데 목표를 두고 좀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여름과 겨울에 사용해 봤을 때 정말 괜찮았다라고 생각이 되는 제품들을 좀 추천을 드려봤는데 댓글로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 컨텐츠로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